철강 쪽에 문이 먼저 열려서 건설업계가 일곱 군데가 활성화가 된다. 이런 분들이 분명히 시월에 크게 한번 돈을 금전을 풀면서 바다 쪽, 응, 무역, 바다 쪽 이쪽으로, 수산물도 마찬가지지만 바다 쪽 배, 해운이라고 하죠. 이런 쪽으로 풀어갈 일도 한번 있다 그러셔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이제 대통령님도 바뀌셨고, 그 다음에 지방선거도 끝났고, 여러 가지로 많은 큰 일들이 좀 끝났어요.
네. 응. 응.
그래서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국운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
국운.
네네네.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긍정에서 부정적인 흐름으로 갈지, 아니면 부정에서 긍정적인 흐름으로 갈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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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정치하시는 분들한테 맡기고, 어, 다른 면, 음, 민, 민생이 조금 살아나야 되잖아요.
어, 네네. 좋습니다. 네네. 그쵸.
그래서 혹시 나오는 대로 정치보다는 경제나 사회나 어떤 문화적인 면 그런 쪽으로 한번 나오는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.
네. 네. 좋습니다. 자, 집중해 보겠습니다.
음. 철강 쪽하고 건설 쪽이 많이 어, 지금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에요. 그쪽 먼저 볼게요.
네.
음, 건설 쪽으로는 뭐 어떤 하자 문제라든지 뭐 자재가, 뭐 수입으로 인한 어떤 브레이크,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리고 지금 전쟁 터지면서 모든 수입이 많이 이렇게 중단돼서 주유소의 그 기름값도 장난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음, 어떤 대기업에서 어떤 장소에서 했던 거를 방향을 바꾼다 그래요. 자, 이 말은 충청도, 전라도, 경상도가 있잖아요.
네.
음, 이거를 지역을 바꾼다 그러셔요. 지금 그걸 계획하고 있는 큰 건설 회사가 있고요.
네.
이 투자를 잘 해놓고 나면 일곱 군데에 번성되는 음, 그런 곳이 있다 하거든요. 이 말은 철강 쪽에 문이 먼저 열려서 건설업계가 일곱 군데가 활성화가 된다. 좀 어렵지만, 자, 한 군데 결정이 제대로 되면 이 일곱 군데에 동시에 건설할 수 있는 자재, 인력, 모든 그런 게 인구의 어떤 유입 이런 걸로 번질 일이 있다 그러거든요. 이거는 아마 회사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건설회사 되게 많잖아요.
그쵸.
음, 거기 중에 천상설녀가 하고 있는 말이 우리 회사다 <laughs> 하시는 분들 전화 주세요.
네네.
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거를 얘기를 해드릴게요.
네네.
그리고 내년 사월쯤이 되면, 올해 이렇게 만들어진 걸로 내년 사월쯤이 되면 건설 쪽에 부동산이라든지 그런 것 쪽으로 좀 풀리겠다.
음. 아, 네네.
음, 그렇게 나오고요.
내년 사월에 마무리가 돼요. 하반기에 시작을 해서 칠월 달쯤으로 보이거든요. 음력 칠월에 결정이 나서 내년 사월쯤에 어, 좀 마무리 완성되는 일이 보인다 그래요.
네.
국운으로 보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지금 현재 다 답답해요. 새로운 변화가 분명히 있긴 있는데 그걸 원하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.
네. 아,
원하지만 두려워서 정말 이게 맞나 하는 것도 있거든요.
음,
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국민들이 어떤 짐을 다 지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어떤 고달픈 짐을 대통령이 지거나 아니면 무슨 의원이 지거나 국회의원이 지거나 어느 장관이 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민생고인 거예요, 현재는.
네.
음, 그런 것들이 조금 쉽게 풀릴 것 같지는 않고요. 음, 때를 기다렸다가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왜 그 우리 제삼 금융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 음, 네, 네.
이렇게 캐시 쪽으로 어, 사채를 푼다든지 큰 손이라고 하시죠. 이런 분들이 분명히 시월에 크게 한번 돈을 금전을 풀면서 바다 쪽, 음, 무역, 바다 쪽 이쪽으로, 수산물도 마찬가지지만 바다 쪽 배, 해운이라고 하죠. 이런 쪽으로 풀어갈 일도 한번 있다 그러셔요.
음,
그분이 큰 손이신 큰 돈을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분들의 투자와 자금줄, 지금 묶여있는 금고에 오만 원짜리 엄청 금고에다 다 넣어놨잖아요. 사람들.
음,
없다 해도 이렇게 뭉쳐져 있어요.
네네.
그 돈이 풀려서 바다 쪽, 해운 쪽, 그쪽으로 해양 쪽으로 관계, 해양부 장관, 해양수산부라고 하나요? 음, 그쪽으로 움직이실 일이 있다. 해양수산부 장관님 잘 들으셔가지고요. 투자 잘 받으셔가지고 어디에 뭐, 음, 다리도 마찬가지시고요. 그리고 뭔가 해야 되실 과제 있으시면 돈 잘 풀리실 것 같아요.
음,
음, 바다 쪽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죠.
네.
배사업도 마찬가지고요.
네.
그리고 갯벌 사업에 관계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. 음, 큰 돈 나온다 그러셔요. 해양 관광도 마찬가지고요. 음, 그러실 것 같고요.
그러면 우리나라 큰 이슈 같은 거는 좀 있을까요?
있어요. 큰 물 날 거예요, 올해.
큰 물이요.
음, 큰 물로 인해서 큰 물 나면서 굉장히 미처 대응하지 못한 재난?
네.
이런 것도 좀 있으실 거고요.
아, 네네.
그리고 지금 계속 가물었잖아요.
네.
어, 가물었는데 이걸로 인한 기후변화에 따른 농수산물 하락. 조금 나오면 가격이 많이 오를 것 같잖아요. 근데 조금 나왔는데 양은 조금 나왔는데 농수산물도 가격이 하락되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 모양이 안 예쁜 거야. 그리고 기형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농수산물 하시는 분들도 그닥 재미는 없지만 알고 미리 저수조통 같은 거 미리 여름에 갖고 계시고 여유로 그렇게 하시면서 농사 지으셔야 되고요. 일단 큰 물 날 거예요. 큰 물 나서 지역이 좀 많이 바뀌는 그런 상황도 있어요. 문화 쪽 교류, 기예, 예술, 문화 이런 쪽 있잖아요. 이런 것도 활성화가 좀 된다고 나와요.
그럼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흐름이 좋아지는 건가요?
정치 빼놓고는 그러신 것 같아요. 정치 빼놓고는 음, 건축 쪽도 많이 좀 풀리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재미없었잖아요. 재미없었는데 문화 쪽에 어떤 행사 이런 것도 좀 많이, 그리고 조심해야 돼요. 우리, 우리나라 파산 안 하려면. 파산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
음, 음.
음.
경제적으로 되게 조심해야겠네요.
경제적으로 예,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천상설녀가 갑자기 들어오는 건데 땅 밑을 좀 조심하라고 하거든요. 땅굴? 땅 밑으로 뭔가 산을 하나를 두고 뒤로 돌려서 굴을 파놨어. 이게 고성이잖아. 그러면 여기서 이 산 뒤로 굴을 파놨어. 잘 다니는 길 아니야. 전투 무기 다 이동하는 그런 것 같아.
음,
핵무기를 어떻게 쏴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군사 이동도 되고 뭔가 전쟁 무기라고 하지, 그런 거.
네, 네, 네. 그러면 선생님이 어, 국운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응. 우리나라 민생이 어렵다 어쩌다 저쩌다 많이 탓도 되고 하시지만 분명히 대통령 이하 각 부 장관님들, 의원님들 살아보려고 계속 치열하게 다툼도 하시고 의견도 내놓으시고 진행도 했다가 막았다가 하십니다. 근데 이거는 살아보려고 하시는 거예요. 분명히 살아나는 사람도 있고 파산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좋아하실 거예요. 각 부에서 활발하게 활동 많이 해주시고 집중해 주신다면은 분명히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나지 않겠나 싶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